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프로서비스 실시간 시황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서비스에서는 실시간 속보 데이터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지금 트럼프 연설과 연준 위원들의 분석글을 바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투자할 수 있게끔 시간 전략 하실 수 있게끔 다양한 서비스 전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유튜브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현재 프로서비스 자료 제공드렸는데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현재 엔비디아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반면에 스파이와 QQQ 지수를 좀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제 트럼프가 글을 올렸습니다. 새벽 4시에 2월 1일에 발효 예정이었던 관세부과 유예하겠다라는 내용 통해서 반등세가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본장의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 트럼프 그린란드 무역 사용 안 한다. 그냥 소유권만 원한다. 그리고 EU와 미국 무역협정 투표 연기를 하게 됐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2월 1일 유럽 국가 관세부과 연기하겠다라는 내용 통해서 증시는 반등세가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좀 속상했었던 채팅이 있었어요. 이제 사회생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대출을 받아서 특히나 레버리지 중소형주를 매매를 했다. 근데 좀 손실 중이다. 곧 그것도 상황이 고점에서 매매를 해서 좀 많이 피가 말린다. 속상하다라는 좀 채팅을 봤어요. 그래서 오늘 잠시 말씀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어요. 아주 간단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소형주, 테마주 이렇게 따라가서 수익을 보는 것도 좋겠지만 그런 경험들, 그런 자아들이 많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진짜 기회가 왔을 때, 나중에 진짜 내 마음 컨트롤이 안 될 때 힘들어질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빅테크를 모아가는 것, 빅테크 관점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오히려 처음 시작하는 게 마음가짐이라든지 올바른 자아를 형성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 안에 빅테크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33%입니다. 엄청난 큰 숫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왼쪽에 표현 드렸다시피 이거는 내용적으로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스닥 QQQ 1배수, QLD 2배수, TQQQ 3배수로 이렇게 기호에 맞춰서 대응하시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배수는 한 주당 너무 비싸기 때문에 부담되실 것 같고요. QLD가 좀 적당하다 생각이 듭니다. QLD라는 2배수 레버리지 ETF이기 때문에 3배수보다는 변동성이 낮고 그래도 적절한 빅테크들의 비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증시가 공포나 극도 공포에 크게 빠졌을 때 비중을 실어서 분할로 담아볼만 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평상시에 월급을 한 200만원 받으시면 한 50만원이라든지 30만원이라든지 월마다 기준을 세워서 나는 말일날 QLD를 30만원씩 저축할 거야 라는 관점으로 적립식으로도 모아 가신다라면 향후 10년, 20년 후에 엄청난 자산으로 불어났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왜 이렇게 좀 우려가 돼서 말씀을 드리냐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연령대 층들이 30대, 40대, 50대, 즉 40대, 50대 선배님들이 가장 많이 보시고 2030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비중이 좀 낮기 때문에 빨리 큰 돈 벌고 싶어, 빨리 자산 불리고 싶고 수익 내고 싶어라는 이 욕심, 야망이 더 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처음에 그렇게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그 첫 수익이 독이 될 수 있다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면서, 처음에 주식 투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나의 자아, 올바른 자아를 형성하고 투자를 임하신다라면 조금 더 성숙해지시고 겸손해지시고 시장과 함께 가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투자든 사업이든 직장생활이든 모든 일이든 저는 이렇게 삶의 모토를 보고 있습니다. 삶을 계란 노른자를 먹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삶을 달걀 먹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네, 우선 넣고 물 끓이고 99도의 물을 열정을 올리고 어느 정도 됐을 때 데치고 계란도 까고 흰자 먹고 노른자 먹는 과정인데, 이 노른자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 사업, 직장 어느 정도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여러의 과정, 인내심, 희노애락, 고통, 즐거움 많이 수반이 됩니다. 이 과정들을 많이 겪고 나서야 어느 정도 올바른 자아가 형성된다, 올바른 목표와 내가 생각했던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과정이 주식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실 때 엄청난 희노애락, 고통, 분노, 슬픔, 기쁨, 네, 여러 가지 느끼실 것 같은데 이 과정을 좀 꾸시고 인내하신다라면 이 높은 변동성에도 차분히 대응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본론으로 빠르게 오시죠. 지금 S&P 500 주봉 차트가 현재로서는 좀 반등이 나왔지만 추세가 좀 이탈된 상황입니다. 그래도 20주선에서 지지를 좀 받아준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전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계속 불안하다, 좀 부담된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26년도에 한 번쯤은 큰 폭락, 시장에 큰 충격을 줄 만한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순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미리 좀 대비를 해둘 필요성이 있고 마음의 준비를 미리 해야 된다. 큰 기대는 하진 않지만 마음의 준비는 항상 가지면서 상황이 터졌을 때 당황하지 않고 바로 액션, 대응할 수 있는 이 강력한 이 마음이 좀 현재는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나스닥 종합지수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네, 나스닥 종합지수 일봉 차트도 일봉상 좀 추세가 이탈된 상황이고 현재 51선 아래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근데 장중엔 돌파하려고 시도했지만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간 상황이에요. 그래도 그 전에 음봉을 이기고 올라왔지만 그린란드, 유럽 8개국 관세 부과하지 않겠다라는 트럼프의 말 때문에 올라왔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좀 부담이 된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근거로 봤을 때 첫 번째로는 추세선이 이탈된 상황과 두 번째로는 이 하락 반전이죠. 네, 상승세 기형으로서 첫 번째 추세가 이탈되었고 하락의 반전이 신호가 될 수 있는 부분들, 갭하락이 나왔고 51선을 쉽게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좀 마무리된 부분들이 이 부분이 계속 마음이 걸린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026년도에는 중간선거 기간이기 때문에 변동성도 있고 불확실성도 있어서 지금 상반기에 한번 무너뜨리고 중간선거 직전 뭐 한 달 전, 두 달 전이라든지 증시와 지지율을 올리기 위한 트럼프의 또 액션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 정도 좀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데 26년도 여유있게 현금 가지고 잘만 잡으면 27년도, 28년도는 상당히 여유로운 시간 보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스닥 종합지수 일봉상 추세 이탈 51선 아래 내려왔고 S&P 500 주봉 차트상 추세가 이탈된 부분들이 살짝 좀 걱정된다. 좀 미리 준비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인베스트닷컴 구독자 단독 할인 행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26년도 새해맞이 특가 세일이라고 하니 최대 70% 할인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네, 거치 계좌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네, 저는 미국 주식 제가 보유하고 있는 계좌 중에서 거치 계좌가 있었는데 비중 축소를 했습니다. 어제 주간장, 네, 본장 시작하기 전에 주간장에서 네, 좀 매도를 했고 본장 시작하고 51선 나스닥 종합지수 51선 올라올 때 거의 근접돼서 거치 물량들 전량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 수익을 좀 보면서 약수익으로 마무리됐고요. 매도 금액은 약 2천만 원 정도 현금을 마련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덜 먹더라도 조금 미리 준비하면서 좀 시나리오를 짜고 계획을 해보는 필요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었고 관세 연기 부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다가올 불확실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미리 좀 준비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대비해서 나쁠 건 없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비중 상태 보시면 주식이 74%, 현금이 26%로 현금은 약 8,500만 원 정도 늘리게 됐고요. 계획은 한 9천만 원, 1억 정도 현금을 늘릴 계획입니다. 조만간에 한 현금은 9천만 원 정도 늘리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주식이 2억 4천 정도, 현금이 9천만 8,500 정도 있으면서 총 자산 3억 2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26년도 한 번의 기회는 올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때 왔을 때 저는 이 현금을 최대한 잘 써서 대응할 계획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간단히 보시죠. 네, 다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기 추세 지지받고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나 걱정인 건 이 추세가 이탈된 부분들을 어떻게 다시 돌파해서 올라줄 것인지, 왜냐면 여기는 고 매물대가 또 쌓여있기 때문에 매물대로 작용할 수 있어서 돌파해 줄 것인지 이 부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21선과 현재 5일선 근처로 올라온 부분들, 추세도 지켜준 부분들이 현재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다 좀 생각이 드는데, 근데 문제는 스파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스파이가 좀 갭하락으로 내려오고 여기 51선 위로 올라오고 5일선과 21선에서 살짝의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 상승을 하더라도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좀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가 여기 상승 세기의 추세가 이탈되었고 갭이 크게 떨어졌고 현재 그린란드 관세 부과 연기로서 증시는 반등이 나온 건 맞지만 큰 틀로 봤을 때, 주봉상 큰 틀로 봤을 때 추세가 살짝 이탈된 상황이어서 이 부분들이 계속 걱정이 된다. 20주선에서 지지받고 올라온 건 맞지만 추세가 이탈됐고 여기 계속 저항과 지지 매물대로서 돌파해줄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비중을 축소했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봉도 보시면은 상단 부근에서 지금 윗꼬리가 길게 발생된 상황이고 추세가 이탈될랑 말랑한 모습인 것 같아요. 물론 더 갈 수는 있겠지만 미리 대비를 해서 나쁠 건 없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 주식 비중 잘 유지를 하면서 이 상단에서 추가 상승 랠리보다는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도 동시에 커져가고 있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고, 네, 그 전에 24년도, 5년도 이렇게 맞이를 할 때쯤 이때도 상승 세기형으로서 첫 번째 이탈되고 약간의 반등이 나왔지만 21선 근처에서 맞고 떨어지면서 이렇게 좀 하락세가 있었다는 점이 이대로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 그럴 가능성도 좀 보일 수 있다. 좀 조심할 필요성도 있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래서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689 아니면 이 5일선과 21선 688 이 라인, 최근에 저항과 지지가 있었던 이 라인 689를 돌파해 주는 것이 현재 스파이에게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QQQ도 동일한 흐름으로 전개가 됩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51선을 돌파해주지 못했지만 현재 QQQ에서는 51선 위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치 물량을 51선 근처에서 대부분 전량 매도를 들어갔고요. 근데 계속 걱정되는 게 여기 추세가 이탈되었고 상승 세기형에서 하락 반전에 아래로 내려온 모습들이 살짝은 걱정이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상승을 하더라도 돌파할 수는 있겠지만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동시에 열어둘 필요성은 있지 않을까. 저항 매물대는 돌파했지만 그 다음 매물대 위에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어떻게 돌파할지, 여기 623달러, 620달러 돌파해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QQQ에게 매우 중요하다. 돌파하려면 엔비디아의 힘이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최대 매물대도 보시더라도 그 위에 쌓여있기 때문에 돌파해주는 거 617부터 해서 620달러 돌파가 QQQ에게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반도체 보시죠. 반도체는 역사 신고가가 나오게 되면서 추가된 랠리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갭을 채우지 않고 336, 332 채우지 않고 지지받고 이렇게 눌림받고 올라가는 것이 매우 긍정적이다. 인텔, AMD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랠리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는 매물대가 위에 많이 없어서 아예 없죠. 그래서 좀 랠리는 이어질 수 있겠다. 그러나 항상 장 분위기에 따라서 반도체도 예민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NGS는 다행히 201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FNGS는 현재 201선과 최근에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매물대 근처에서 지지받고 올라온 모습에 매우 긍정적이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넷플릭스가 좀 반등세가 있었기 때문에 좀 흐름으로 이어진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매물대 관점도 보시더라도 이 최대 매물대 지지를 받고 올라간 점이 매우 긍정적이다. 그러나 이 추세 하단에서 지지를 받았었던 추세선이 저항의 역할로 특히나 이 5일선에서 저항을 받을지 66달러 돌파가 현재로서는 중요한 돌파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다행스럽게도 이 엔비디아 최대 매물대 마지노선 176달러를 지켜준 모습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12월 24일 날 원화 기준에 지금 19조 원 들어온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 밑선 부근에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이 그래도 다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엔비디아에게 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이렇게 불세 형태로 올라가는 것이 현재로서 엔비디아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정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QQQ도 함께 엔비디아와 함께 갈 가능성 높다 생각이 들고요. 최대 매물대 아래 뒷받고 올라가 주는 것, 소화해 주는 것, 최근에 이 저항 매물 쌓인 부분들을 소화해 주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에게 중요하다. 그렇다면 185달러 오늘 돌파해 주는 것, 이 위에 51선, 5일선, 21선 세 개의 이평선들이 다 모여려 있기 때문에 121선도 있기 때문에 돌파 라인이 정말 많다. 185까지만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보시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 하단이 좀 이탈된 상황 같아요. 지금 25년 4월에 쭉 그어졌었던 추세 하단이 이탈되고 내려온 상황인데 다행스럽게도 120선 지지받고 그래도 7천만 주 가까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린 상황입니다. 과연 그 이전에 음봉을 다 잡아먹고 추세 하단 위로 올라와 줄 것인지 이 부분이 테슬라에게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네, 맞아요. 이 추세 하단 위로 빠르게 회복을 해주는 것이 현재로서 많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려면 이렇게 7천만 주, 6,800만 주 나올 게 아니라 1억 주, 1억 주 이상 나오고 양봉 길게 나와주는 것이 현재 테슬라에게 중요하다. 이 최대 매물대도 위에 있기 때문에 매물대 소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메타 한번 보시죠. 메타 같은 경우는 다행히 추세 하단을 지켜주고 올라온 모습인 것 같습니다. 진짜 추세 하단을 지켜준 게 매우 다행이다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다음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매물대 관점으로 이 매물대, 이 다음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것, 이 613달러 돌파해주고 위 5일선 위로 올라오면서 620달러 위로 이 갭 위로 올라와주는 것이 현재 메타에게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RSI가 시그널과 골든이 나왔고 stoch slow도 K값과 D값이 골든이 나올 가능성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추세선 하단을 지켜주려는 의지는 매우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주봉상도 보시더라도 현재 추세선 하단을 지켜주게 되면서 올라온 모습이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 하단을 보면서 실적 발표 이 흐름을 보면서 중기 물량, 이런 거치 물량 엉덩이 무겁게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재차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EPS 상회와 실적 발표 어닝 콜이 메타에게 가장 중요하고 추세 하단 지켜주는 것, 오늘 내일 이틀 이거래일 동안 추세 하단 지켜주고 주봉 마무리되는 것이 메타에게 중요하다. 그렇다면 611달러, 620달러 위로 올라와주는 게 현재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애플 한번 보시죠.
애플 같은 경우는 현재 좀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지지받을 수 있는 지지라인 좀 이탈된 상황이고 그 아래 지지를 좀 받고 올라와 주긴 했지만 그래도 좀 힘 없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네, 9월 19일 날 위불 큰손들이 크게 매수 들어왔었던 양봉 중간선에서 243에 좀 지지받고 올라온 모습이지만 현재 5일선과 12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급격한 하락, 그 행보 또 하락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애플 좋지 못하다. 애플 시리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지만 그래도 힘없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190달러, 200달러대 우리 모아가신 분들께서는 굳이 좀 급하게 매도할 이유는 없다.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좀 리스크 관리다 필요했다라 좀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는 좀 애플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시장 분위기 빠르게 보시면 VIX가 16.89, 중립 55로 많이 VIX 떨어졌고 중립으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다보스에서 엔비디아 황 사장이 요즘 엔비디아 GPU 멘탈 매우 어렵고 가격 상승 중이다라는 발언이 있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베를린 공장 인력 감축 계획을 부인하게 되었고요. 그대로 우리 유지한다라는 내용을 봐서 그래도 긍정적인 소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애플 같은 경우는 2026년 하반기에 첫 챗봇 시리 개편을 좀 들어간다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 시리 챗봇은 구글 젬미니 모델을 의존한다라고 하니 그래도 AI에 좀 신경 쓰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2026년도 1월달 첫 번째 금리 인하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도 경기 침체가 없는 경우에 금리 인하를 했을 경우에 여기 약간의 연녹색이 상승할 수 있고 경기 침체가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금리 인하 한다라고 하면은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경기 침체 가능성이 좀 낮은 상황이라 좀 상승하는 걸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제 한 가지 걱정인 건 금리 인하에 대한 실망감이 투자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금리 동결의 확률이 계속 높아지고 유지되고 있어서 과연 금리 인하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항상 실망감 나올 거 좀 대비를 해둘 필요성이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주요 종목 공매도 보시면 현재 대부분 견고한 모습이고요. 내부자 상황 특별한 상황 없었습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보시면은 1등 구글, 요즘 핫한 샌디스크 이렇게 있고요. 매도 결제 1등 SOXL, 테슬라, 아이온큐, 키움전사 순매수 아이온큐, 브로드컴, 마이크론, 키움전사 매도 결제 SOXL, 싹슬, 테슬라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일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중국에 어떻게 H200 수출할 것인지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증시 일정 목요일날 GDP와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나옵니다. 신규 실업 청구 건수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금리 인하 변동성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이 실업 청구 건수가 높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고용이 둔화되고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말 변동성 심할 거예요. 2026년도에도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시간 전략 많이 해드릴 예정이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제가 거치계좌 가지고 있었던 물량들 현금 확보 차원에서 약수익에서 나오게 되었고요. 2천만 원 정도 현금을 확보하게 되면서 현재 비중 현금 8,500만 원 정도 약 26% 보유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획은 한 9천에서 1억 정도 현금을 늘릴 생각인데 과연 어떻게 전개될진 모르겠지만 차분히 시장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